신기한 붓!
어리야, 뭘 그리는 거야?
어, 잉키야, 언제 왔어?
응? 응?
어때? 잘 그렸지?
어, 아, 근데 뭘 그린 거야?
잉키 너잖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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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런데 내가 뭐 하는 그림이야?
당연히 책 읽고 있는 거지.
아,
잉키는 책의 요정이잖아.
응? 아, 그럼 오늘은 그림 그리는 이야기로 들어가 보자.
와, 재미있겠다.
<laughs> 그럼 들어가 볼까? <laughs>
우와! <laughs> 자, 유후! 와! 와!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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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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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아, 음, 아, 자. 어, 아저씨 안녕하세요.
오, 어리구나. 또 바닷가에 갔다 오니?
네.
바닷가에 아무리 열심히 그림을 그려도 파도가 한번 왔다 가면 다 없어져 버리는데 아깝지 않아?
괜찮아요. 없어지면 또 그리면 되죠 뭐. 안녕히 가세요.
어, 그래, 잘 가라. 음. 붓도 없이 매번 모래밭에만 그림을 그리니 딱하기도 하지. 끼니를 때울 것도 없으니 붓을 살 형편도 안 될 테고. 음. 자.
뭐.
아, 우와, 꽃이 피어있는 것 같아. 음, 향기가 나는 것 같은걸? 하지만 저렇게 아름다운 꽃도 이제 파도가 들어오면 사라져버리겠지. 아우, 아깝다.
얘야,
어?
어?
정말 그림을 잘 그리는구나.
어? <laughs> 네, 고맙습니다. <laughs>
내게도 그림 한 장 그려주겠니?
어, 그려드리고 싶지만 전 그림 그릴 붓이 없어요. 종이도 없고요.
그런 거라면 걱정하지 마라.
네? 어, 어?
자, 여기 다 그려주렴.
<laughs> 뭘 그려드릴까요?
글쎄, 그냥 네가 그리고 싶은 것을 그려주면 된다.
어, 음,
음.
자,
어? 오, 당나귀로구나. 당나귀를 그리는 이유가 있니?
할머니가 좀 힘들어 보이셔서요. 나귀를 타고 가시면 편하실 텐데.
아,
그래서 그냥 그림이지만 나귀를 드리려고요.
넌 그림도 잘 그리지만 참 좋은 마음씨를 가졌구나.
<laughs> 됐다.
정말 잘 그렸다. 아주 마음에 쏙 드는구나.
할머니 여기 붓이요.
어, 아니다. 그 붓은 너 가지거라. 그 붓으로 사람들에게 그림을 그려주면 아주 좋은 일이 생길 거다.
네? 정말 저 주시는 거예요? 와, 할머니 고맙습니다.
난 이만 가마.
와, <laughs> 잉키야, 이것 봐, 멋진 붓을 선물 받았어.
어리야. 우와, 정말 좋아 보이는 붓이다. 어리야, 그림 한 장 그려줄래?
응, 뭘 그려줄까?
응, 어? 아, 여기 꽃이 있으니까 나비를 그리면 좋겠다.
어? 어, <laughs> 그래.
종이야, 나와라.
아, 어, <laughs> 아, 자, 자, 됐어.
우와, 아, 정말 잘 그렸다, 어리야.
잉키야, 이것 봐.
어? 나비들이 살아났어.
우와, 신기하다. 어, 어, 으,
어?
저 그림을 얼마나 잘 그리길래.
어리가 그림을 그리면 그 그림이 진짜로 살아난대?
그렇다니까. 그림을 하도 잘 그려서 진짜처럼 보이기도 했지만 그래도 실제로 변할 줄은 몰랐지. 어, 어, 난 포도를 가득 그려줘. 우리 애들이 전부터 포도가 먹고 싶다고 했거든.
네.
응?
아,
어? 어머나, 웬일이야? 정말 포도가 됐네. 아유, 음, 맛있기까지 하네.
어머나.
음, 달다.
아, <laughs> 저기 나는 여기 예쁜 옷 한 벌만 그려줘.
어, 어.
결혼식 있는데 입고 갈 옷이 없네.
결혼식에 가신다고요?
음.
야, 에이.
고맙다, 고마워.
오.
어쩜 이렇게 촉감도 좋을까?
으아,
아유, 진짜.
신기하다니까. 정말로요. 야, 정말이라니까요. <laughs> 그런 일이 있었어요.
대단해. 그림을 그리기만 하면.
<laughs> 우와, 정말 대단해요. 어리 정말 대단하다니까요.
가난했던 마을이 어리가 그려준 그림 때문에 부자 마을이 되었네.
얼마나 멋진지.
다른 사람들을 위하는 착한 마음을 가지고 있으니까 요술붓이 생긴 거야.
음, 음. 네가 그림을 그리면 그림이 진짜로 변한다지?
네, 그렇습니다.
언제부터 네게 그런 능력이 생겼느냐?
네, 어느 날 바닷가 모래밭에 그림을 그리고 있는데 어떤 할머니가 이 붓을 제게 주셨습니다. 이 붓으로 그림을 그렸더니 그림이 실제로 변했습니다.
그럼 내 앞에서도 그림을 한번 그려보거라.
무엇을 그릴까요?
어, 뭐냐, 그냥 아무거나 그려라.
어?
아니, 개구리를 한번 그려보거라.
알겠습니다.
음, 저 붓이 그 신기한 붓이란 말이지. 저 붓을 뺏긴 뺏어야겠는데 아무 이유 없이 뺏을 수는 없고 이걸 어쩐다. 음,
오, 정말 놀라운 솜씨입니다, 임금님.
음?
어, 어,
어, 어,
오, 오,
음? 어, 이게 뭐야?
이놈.
감히 나를 우롱하는 것이냐? 이런 못된 것!
아이,
옥에 가둬라!
임금님, 일부러 그런 것이 아니옵니다. 용서해 주시옵소서. 용서해 주시옵소서. 아, 열어주세요. 열어주세요.
음. <laughs> 이제 이 요술붓은 내 거구나. <laughs> 이런 건 임금인 내가 가져야 제격이지. 자, 어디 한번 그려볼까? 음, 야, 흠, 자, 차, 싸. <laughs> 진짜다, 진짜야. 이게 정말 황금이란 말이지. 음, 이게 뭐야? 가짜잖아. 안 되겠다. 음, 다른 걸 그려봐야지. 자, 음, 자, 에, 음,
임금님, 아무래도 그 붓의 주인은 어리인 것 같습니다.
아.
원래 주인에게 돌려주는 것이...
그래, 어리를 불러오거라. 그리고
아,
음, 그래, 그 안에서 반성은 좀 했느냐? 내가 너를 평생 가두어두고 싶었지만 네 그림 솜씨가 아까워서 꺼내준 것이니라. 여봐라, 저 아이에게 그 붓을 주어라.
아, 예. 어찌?
음, 나는 예전부터 궁전뜰에 커다란 연못이 하나 있었으면 했다. 여기다 커다란 연못을 하나 그리거라. 뭐 하느냐? 어서 그리지 않고. 음, 음, 음. 오, 그래 그래, 바로 이거다. 이왕이면 배도 하나 그려라. 연못에 배를 띄워놓고 놀아야겠다. 음, 아, 좋다. 기분이 좋구나. 에? 아, 이게 왜 이러지? 뭐냐, 무슨 일이냐?
오, 임금님, 어리가 바람을 그리고 있습니다.
멈춰라! 당장 멈춰! 누가 저 붓을 당장 멈추게 해라, 어서! 알았다, 알았어. 내가 잘못했다. 내가 잘못했으니까 그 붓을 좀 멈춰라. 누가 나 좀 살려줘.
하하! 잉키야, 나도 그런 신기한 요술붓이 있으면 좋겠다.
요술붓으로 뭘 그리고 싶은데?
음, 도넛이랑 아이스크림, 그리고 우유도.
아, 배가 고픈가 보구나.
맞아, 잉키야, 갈게.
<laughs> 안녕. <laughs> 아, 요술붓도 좋지만 어리는 그림 그리는 연습을 더 해야 할 것 같아. <laughs>